DP가 아니고요. 기본 옵션입니다. 이 움직입니다. 붙박이장이 기본 옵션으로 여기는 프라이빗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집파는 형입니다. 오늘은 특별한 곳에 나와 있습니다. 먼저 이렇게 소나무, 네, 웅장하고 너무나 이쁩니다. 소나무 조경이 이 가운데 로터리에 있다는 게 큰 장점이고요. 이 단지 안에 주차를 돌릴 수 있는 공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현재 지금 촬영하는 곳은 경기도 일산시 풍동으로 들어갑니다. 역은 풍산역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풍동 중에서 동국대 근처입니다. 동국대학교 근처고요. 풍동에 지금 타운하우스 4개 동 현장을 나와 있습니다. 세대수도 나름 많은 편이고요. 지금 현재 타운하우스 중에서도 손꼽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따 영상 들어가시기 전에 주차장이, 개인 주차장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많게는 4대까지, 겹주차로 4대까지도 가능하다는 점, 안쪽 깊숙하게 4대까지 들어갑니다. 근데 여유롭게 쓰실 분들은 2대까지는 넉넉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인테리어 자재 굉장합니다. 옵션 또한 기본 옵션, 무상 옵션 너무나 좋고요. 지금 1층부터 4층까지 있는 테라스 있는 타운하우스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네, 전실 현관 들어와 있습니다. 전실 현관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무려 5칸이나 잘 들어가 있고요. 바닥은 폴리싱 타일입니다. 이쪽으로 보시면 디딤석까지 해놨고요. 엘가수도 스위치는 이쪽에 잘 들어가 있네요. 중문은 자동문입니다. 자동문이에요. 상문도 자동문. 자, 이쁘게 다 나오나요? 네, 거실 사이즈가 3500 나오고요. 거실과 반대편 주방 사이즈는 여기 5000이 넘어갑니다. 거의 6000이라 보시면 돼요. 5900 나옵니다. 그만큼 넓은 거실과 살짝 분리형 주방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바닥은 고급스럽게 포세린 타일인데요. 벽면과 바닥을 일체형을 좀 해놨어요. 광폭 타일, 포세린 타일 해놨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집이 고급스럽고 조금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좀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, 공기순환기 기본 옵션이고 LED 조명부터 해서 라인 조명까지 이렇게 좀 잘 해놓은 게 좀 포인트인 것 같고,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. 2m 6입니다. 반대편은 이게 DP가 아니고요. 기본 옵션입니다. 이렇게 우드톤으로 수납 공간, 상부장, 아래 하부장까지 다 있어서 곳곳에 수납할 공간은 굉장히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진열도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책이나 이쁜 거 또 두셔도 될 것 같고, 이렇게 흑경 처리로 했던 진열장 또한 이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식탁 자리는 4인에서 많게는 6인까지 하셔도 충분할 것 같고요. 주방 조명, 펜던트 조명까지도 좀 움직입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반대편에 보시면 이렇게 개방감이 너무 좋은 통창이 너무 잘 되어 있어요. 지금 가운데 여기에 소나무 조경이 있습니다. 거실에서 소나무를 볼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인 것 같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
앞서 소개했던 곳이었습니다. 아, 너무 이쁘죠? 그래서 이런 부분도 괜찮을 것 같고요. 뭔가 좀 편안함을 좀 주고 있네요. 자, 반대편 주방 가보실게요. 네, 반대편 주방에 와 있습니다. 여기도 의자만 두시면 충분하게 뭐 3인 식탁은 가능한데 앞서 소개했던 곳에다가 식탁자리 두시면 될 것 같고, 여기는 넓게 조리대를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리하실 때는 3구 전기 쿡탑 파스코 제품 들어가 있고, 여기는 옵션 다 풀옵션입니다. 오븐 레인지부터 해서 식기세척기, 또 3단 냉장고도 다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. 뒤쪽 보시게 되면은 슬라이딩, 3단 슬라이딩인데요. 중문입니다. 네, 불투명 재질로 해서 또 안 보이는 효과도 있고, 뒤쪽에 보시면 세탁기, 건조기 둘 수 있는 다용도실 넓게 잘 빠져 있죠. 충분하게 넓은 공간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메인 욕실 보고 가겠습니다. 입구에 들어오자마자 메인 욕실을 좀 볼 수 있고요. 메인 욕실은 조금 아담하지만 간단하게 세면대랑 볼일만 볼 수 있는 공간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위에 화장실이 굉장히 크다는 거 참고하시고, 자, 이쪽에 이제 복층 올라가 보겠습니다. 원목 계단을 잘 해놨습니다. 네, 2층에 올라와 있습니다. 2층에는 방이 3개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조그맣게 여기 있다 보니까 액자 같은 거 좀 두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테이블 같은 거 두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안방 한번 가볼게요. 네, 안방입니다. 안방 사이즈 굉장히 큽니다. 안방 사이즈 재봐드릴게요. 안방 사이즈가 3200 나옵니다. 이사할 때 가구 배치 참고하셔도 될 것 같고, 그냥 침대만 두시면 돼요. 요것도 다 기본 옵션이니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, 여기 필요 없다 하시면 다른 스타일로 좀 바꿔도 될 것 같고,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, 공기순환기, 모든 방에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요. 각 방에 개별 온도 조절기까지 다 기본 옵션입니다. 드레스룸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. 네, 드레스룸 이렇게 시스템장 기본 옵션 잘 들어가 있어서 이쪽에도 옷을 충분하게 둘 수 있는 공간입니다. 그리고 부부 욕실인데요. 안방 욕실 샤워 부스로 잘 돼 있어요. 해바라기 수전도 잘 들어가 있고요. 젠다이 선반, 수건장까지 크게 잘 들어가 있고, 비데까지 기본 옵션 잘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외부 발코니입니다. 외부 발코니여서 이런 부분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간단하게 차 한잔 하시거나 잠깐 바람 쐴 때 괜찮을 것 같고요. 충분하게 공간 나오고 있는 외부 발코니였습니다. 네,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 사이즈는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3300 나옵니다. 그리고 각 방 개별온도 조절하기 말씀드렸죠. 에어컨도 다 들어가 있고요. 이쪽 반대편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붙박이장이 기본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어서 아예 넓은 드레스룸을 꾸미시던가 아니면 어린 자녀 있는 분들, 성별이 다른 분들도 충분하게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.
세 번째 방입니다. 방금 보셨던 방은 뭐 어린 자녀, 여성분은 좀 꾸며놨고, 여기 남성 자녀를 좀 꾸며놓은 것 같습니다. 컴퓨터 방도 꾸며도 될 것 같고요. 성별이 다른 성인분도 충분히 침대랑 책상 들어갈 공간도 보이고, 에어컨과 환기창 크게 잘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 메인 욕실입니다. 메인 욕실 욕조 잘 들어가 있어서 어린 자녀분 목욕시키기, 애완견, 반려견, 반려묘도 목욕시키도 괜찮을 것 같고, 심지어 성인분도 반신욕 하셔도 괜찮은 사이즈로 보입니다. 자, 이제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. 지금 올라갈 곳은 이제 다락 복층인데요. 심지어 머리가 안 닿습니다. 층고가 무려 2m 3입니다. 예, 그래서 충분하게 성인분들은 머리가 안 닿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좀 꾸며놨습니다. 이런 건 아쉽게도 DP 상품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벽에 붙어있는 거, 이런 거는 다 기본 옵션입니다. 흑경 처리 해놔서 거울 또한 잘 돼 있고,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놀이방 아니면 방금 보이는 반려묘 고양이가 있는 이게 캣타워로 좀 꾸며서 굉장히 이쁠 것 같은데, 개인적으로는 어린이 놀이방이나 성인분이 놀러 왔을 때 이렇게 영화 빔 프로젝트 같은 거 보시면서 할 수 있는 공간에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에어컨 있어도 굉장히 시원합니다. 그리고 또 여기에 또 하이라이트입니다. 마지막 메인 테라스고요. 여기는 프라이빗합니다. 누가 보는 게 없고요. 많게 4인에서 6인, 뭐 8인까지도 큰 테이블 두시면 지인들 놀러 왔을 때 고기 같은 거 파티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, 뒤에 보시면 이렇게 싱크대 또한 다 있다 보니까 바베큐 할 수 있는 공간, 싱크대 설거지 할 수 있는 공간 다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는 뭔가 집이 아니고 펜션이나 놀러 온 것처럼 보입니다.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. 실제 실거주하신 분도 계시지만 별장처럼 이용하신 분도 계시고요. 또는 아예 렌탈, 펜션처럼 하신 분도 있다고 합니다. 여러 방면으로 할 수 있는 펜트하우스, 타운하우스였습니다. 고양시 풍동, 네, 기억해 주시고요. 역은 풍산역, 그리고 분양가는 7억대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대형 펜트하우스, 타운하우스 찾는 분한테는 굉장히 좋은 소식인 것 같고요. 지금 4개 동에 17세대 세대입니다. 그 중에 반이 나갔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유선상 전화 주시고 실제 현장 한번 방문 한번 해보시고 구경 한번 해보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